저기 좀 잠깐 보자. 그 너희 모의고사 나온다고 하는 데만. 지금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 이십일 년 그 십 번인데 십 번 보면 이런 말이 하나 있어. 십 번에 뭐라고 했냐면 이 차 함수 y는 y는 뭐래? x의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 근데 이거의 그래프하고 직선 y는 얼마? 케이엑스 마이너스 칠이지, 그치? 근데 얘가 만나지 않는데, 그치? 그 말은 근이 없다는 얘기겠지? 그럼 얼마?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은 케이엑스 마이너스 칠. 얘의 해가 없다. 그래서 우리 어떻게 풀어, 얘?
판별식 D 영보다 영보다 작아요.
판별식 d가? 그럼 x제곱 넘어오면 플러스 육 마이너스 k의 x 플러스 사는 영. 그래서 판별식 d를 쓸 거니까 얼마야? 육 마이너스 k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십육이 뭐야 돼? 영보다 작은 거 맞아 안 맞아? 전개를 해도 되는데 어차피 육 마이너스 k의 제곱이 얼마 나와? 십육 이렇게 나와 안 나와? 그러니까 얼마 돼? 육 마이너스 k가 얼마하고 얼마 사이야? 마이너스 사와 사 사이인 거 맞아 안 맞아? 그러므로 마이너스 k는 얼마? 육 빼니까 얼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k는 얼마부터? 이부터 어디까지? 십까지. 그래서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 자연수의 개수가 그랬지, 그치? 자연수의 개수가 그랬으니까 어? 둘 다 등호 없으니까 얼마 돼? 십에서 이 빼면 팔에다가 등호 없으니까 하나 더 빼주니까 얼마 나와? 일곱 개. 이렇게 구할 수 있어 없어? 있겠지. 그 다음에 몇 번을 볼 거냐면 십사 번을 잠깐 볼 건데 십사 번은 뭐 어려운 거 없어. 그냥 문제 읽고 너네가 이것만 해주면 돼. 봐. 물체가 등속 원운동을 하기 위해 원의 중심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의 일정한 크기의 힘을 구심력이라고 한다. 근데 M, 질량이 M인 물체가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의 궤도를 따라 V의 속력으로 등속 원운동을 할 때 작용하는 구심력의 크기는 F는 다음과 같다고 그러는데 F라고 해서 뭐라고 하냐면 F는 M, 그 다음에 얼마 나와? R의 V제곱이래. 그치? 어찌 안 바꾸나 했다. 근데 문제에서 뭐라냐면 물체 A와 물체 B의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 알 원 에이. 그럼 일단 이렇게 써. A라는 애하고 B라는 애가 있는데 이 아이의 반지름 알에이, 알비. 그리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궤도를 따라 원운동을 한대. 근데 물체 A의 질량은 B의 질량의 몇 배라고 그랬어? 세 배라고 그랬지, 그치? 그럼 여기다가 질량이라고 쓰고 얘를 기준으로 M이라고 잡으면 삼 엠, 세 배 됐으니까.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속력을 볼 건데 속력을 봤더니 얘는 얼마야? 속력이 그 A의 속력은 B의 속력의 이분의 일 배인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여기는 얼마야? 여기를 V라고 놓으면 여기는 이분의 일 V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래서 내가 여기에 물체 A라는 애에 물체 A라는 애에 이 F, 그 F를 뭐라고 그랬냐면 구심력의 크기라고 그랬지, 그치? 근데 봐봐, 문제에서 봤더니 구심력의 크기가 서로 같다고 그랬지. 그러면 에프에이라는 애하고 에프비가 같으니까 에프에이는 M 그대로 삼 엠 곱하기 얼마가 돼? V 반지름, 반지름 얼마가 되니? R A. 속도 제곱인데 속도는 이거니까 사분의 일 V 제곱. 그 다음에 에프비는 얼마? M 곱하기 반지름 알비의 속도 V 제곱. 그럼 M, M 없어져 안 없어져? 그리고 어떻게 돼? 여기에 V제곱, V제곱 없어지겠지. 그럼 이거 곱하면 사분의 삼이고 양변에 A를 곱할 거니까 얼마 돼? 알비분의 알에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애는 이 아이니까 답은 얼마 나와? 사분의 삼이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어 없어? 있겠지. 그 다음에 십구 번을 잠깐만 볼 건데, 바이. 십구 번은 거기에 딴 거 하지 말고 거기에다가 밑줄 하나만 조금 꺼놔. Z 플러스 Z 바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뭐? Z 곱하기 Z 바가 얼마? 일. 거기에다가만 밑줄 좀 꺼놔. 그러면 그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어. 그것만 잘 해놓으면. 발. 어려운 게 좀 없어요. 십구 번은 이렇게 정리를 할게. 복소수 Z에 대하여, 그치? 복소수 Z에 대하여 Z와 Z바가 마이너스 일이고 Z와 Z바가 일 이렇게 나온 거 맞아 안 맞아? 내가 이걸 읽고 그 안에 있는 식을 구할 거야. 그런데 그 식을 구하기 전에 일단 이 얘기를 하나만 할게. 식부터 쓸게. 얘가 얼마냐면, 어이씨, 눈이 제트 오 제곱에 Z bar 플러스 Z 네 제곱에 Z bar의 제곱 플러스 얼마냐면 Z 세제곱에 Z bar의 세제곱 플러스 Z제곱에 얼마 나오냐면 Z바의 네 제곱 플러스 Z의 Z바의 다섯 제곱. 쟤 구하라는데 어떻게 구할 거냐면 잘 봐야 돼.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하나 있어. 뭘 해야 될 거냐면 이 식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 식을 이용하라는 얘기야. 그럼 내가 뭐 할 거냐면 잘 봐. Z와 Z바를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을 하나 만들 거야. 그러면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일, 두 근의 곱 일이 되겠지. 그러니까 얼마가 돼? 아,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어? 없어? 됐지? 그 다음에 뭐 할 거냐고? 어? 양변에 얼마를 x 마이너스 일을 곱할 거야. 그러면은 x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애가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 맞냐 안 맞냐? 그러면 z바의 세제곱도 일이고 z바의 세제곱도 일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됐어 안 됐어? 여기까지 이해 갔니? 그럼 생각을 한번 해볼게. 얘 얼마야? 이 아이
Z 세제곱에
z 제곱이지. z 세제곱 일이니까. 맞아 안 맞아? 얘는 z, 얘는 일.
Z Z bar
z 세제곱 일이라고 했잖아. 얘는 그냥 냅두고 이제 위에 거 볼 거야. 얘 얼마야? 일. 이거 얼마야?
Z
z bar. 그치? 맞아 안 맞아? 그럼 얘는 얼마가 돼?
Z bar
z bar의 제곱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래서 그 다음에 식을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봐야 돼. 이 식에다가 내가 z 곱하고 여기다 z 곱할 거야. 그러면 z 세제곱 되지. 그럼 분모 분자에 z를 곱했으니까 얘는 z, z bar 구하라는 얘기 맞아 안 맞아? 얘는 내가 여기다가 z 제곱을 곱하고 여기도 z 제곱을 곱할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얘는 플러스 z, z bar의 제곱을 구하라는 얘기 맞아 안 맞아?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구해? 얘는 뭐 구할 것도 없이 일이지. 얘는 내가 여기다가 z 곱하고 z를 곱하니까 아 z의 Z bar 구하라는 얘기 맞아 안 맞아? 여기도 내가 Z제곱을 곱할 거고 Z제곱을 곱할 거니까 아 플러스 Z, Z bar의 제곱을 구하라는 얘기 맞아 안 맞아? 그럼 결과적으로 얘는 얼마야? 일. 얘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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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이 몇 개 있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 구하라는 얘기야? 오, 이거 구하라는 얘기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뭐? 얘를 가지고 이만큼을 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거 만들어낼 수 있냐고 물어보는 문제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냐 안 가니? 알겠어? 시험 범위 아닌데 이거 나오잖아, 그치? 복소수 시험 범위 아니잖아. 근데 이거 나오, 이거 나온다고 해줬잖아, 그치? 이것 때문에 그래. 내가 학교 선생님 이거 내. 학교 선생님 이거 내. 왜 낼까? 뭐 타이핑하기 쉽잖아. 그래 안 그래? 응? 그리고 뭐 십사 번 같은 건 안 내. 왜 안 내냐고? 타이핑하기 어려우니까. 귀찮잖아. 그 다음에 저기를 볼 거야. 몇 번을 볼 거냐면 이십육 번을 볼 건데 일단 이거 조금 지우고 나서 이십육 번 설명해 줄게. 이십육 번은 그 설명이 조금 많이 들어가. 근데 문제를 풀기 위해서 푸는 거는 얼마 안 걸리고 하는데 이제 나머지 거 왜 그렇게 되는지 이유를 알아야 되니까 거기 보면 요런 말이 하나 있어. 이십육 번에 에프엑스가 반 에프엑스라는 아이가 뭐라고 그랬냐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오라고 나왔거든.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F 얼마? 마이너스 이가 얼마냐고 물어보는 문제야. 그런데 일단 이 얘기 한번 할게. 어, 이렇게 막 어렵거나 그러진 않거든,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이게 좀 귀찮아. 그래서 원래 풀 때는 정석적인 풀이는 얘네들을 가지고 완전 제곱을 고쳐서 다 해야 되거든. 근데 그걸 안 할 거야. 최대한 안 하고 풀 거거든. 어떻게 풀 거냐면 거기를 볼게. 에이비는 음수래. 아, 얘도 음수, 얘도 음수. 그러면 A도 음수, B도 음수. 그치? 그럼 생각을 해봐. 아, 이거 아니다. 너네 이거 완전히 고쳐줘야 되겠구나. 반 에프엑스는 A 끄집어내면 x제곱 되겠고 플러스 얼마 나와? A분의 bx 되겠고, 그치? 맞아 안 맞아? 이거 절반 얼마야?
얘 반은 이에이분의 b지, 그치?
이
그러니까 제곱할 거니까 얼마 나와? 이에이비의 제곱 되겠고 요렇게 되겠고 얼마 나와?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이니까 이거 있으니까 얼마 나와? 사에이비 제곱 플러스 오라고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 여기까지 이해가니? 그럼 얼마가 나와? a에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됐어 안 됐어? 그리고 얼마 나와? 마이너스 사에이의 b제곱 플러스 오라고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나를 봤더니 나를 봤더니 이런 말이 하나 있어, 그치? 뭐가 있냐면 일, 일하고 x가 일에서 이일 때 이차 함수의 최대값이 얼마라서 삼이라고 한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아 지금 이 아이는 가조건이었고 나조건을 봤더니 x가 일과 얼마 사이에서 이 사이에서 맥시멈 최대값 삼을 갖는다는 거 맞아 안 맞아? 근데 잘 봐야 돼. 이 아이에서 하나 확인해야 될 거는 뭐냐면 꼭지점 말고 일단 축의 방정식만 볼 거야. 축의 방정식을 보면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인 거 맞아 안 맞아? 그런데 얘도 양수, 얘도 양수, 그치? A, 아니, 음수, 음수. 그러면 음수, 음수니까 양수에다 마이너스 달았으니까 얘는 음수인 거 맞아 안 맞아? 그래서 내가 대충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됐을 때, 그치? 이 축의 방정식이 얘가 x는 영이라고 해서 y축이 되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 맞아 안 맞아? 맞냐 안 맞냐? 그러면 뭐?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렇게 x축 그어놓으면 일과 이 사이니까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면 어디에서 최대값을 가져? 일일 때 최대값 갖는 거 맞아 안 맞아? 아, 그러므로 내가 저기다 일을 집어넣으면 에프 일은 a 플러스 b 플러스 오라는 애가 얼마라는 게 삼이라는 최대값 갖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러므로 a 플러스 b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라는 식이 하나 나오겠지. 이해가냐 안 가니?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 했어? 에프 마이너스 이 구하라 했으니까 이거 구하려면 얼마가 돼야 돼? F 얼마 돼? 지금 여기까지 했잖아. 그치? 그럼 봐. 음수 두 개를 더해서 마이너스 이가 돼야 돼. 그럼 A가 뭐야 돼?
b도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란 얘기가 되겠지. 문제에서 마이너스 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사 플러스 얼마? 사. 그리고 사가 아니라 얼마? 이. 그 다음에 플러스 오. 그러므로 삼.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나오지. 이해 가냐 안 가니? 이해 가? 알겠어? 어, 내가 아까 우리 정우한테도 그 얘기 했는데. 알겠어? Yes, no 물어보는 거. 이해 가니 안 가니? 알겠니 모르겠니? 선택형 문항인데 다들 그냥 네. 그 다음에 뒤로 한 장만 살짝 넘겨보세요. 뒤로 한 장 살짝 넘겨보시면요. 몇 번이 있냐면요. 이십팔 번이 있을 거예요. 이십팔 번 있죠? 그쵸? 이십팔 번을 잠깐 볼 건데 이십팔 번 보면 이런 얘기야. 약간 아... 문제에서 뭐라고 하냐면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얼마래? x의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얼마 나와? 이에이엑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b는 영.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냐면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두 근이 얼마야? 알파 베타. 그런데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이 얼마보다? 십이보다 작을 때, 그치? 두 자연수 밑줄 거 에이비. 나중에 문제들 보면 저런 한글 잘 몰라갖고 실수하는 애들 많거든. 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A, B의 순서쌍이 몇 개냐고 물어보는 문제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럼 생각을 할 건 할 건데 일단 이 문제 잠깐만 적어놓고 여기다가 요거 하나만 잠깐만 쓸게. 바이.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고 그래. 두 근이 알파 베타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겠고 알파 베타는 a분의 c가 될 거야. 그 다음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 그러니까 두 근에 차고하라는 얘기겠지, 그치? 그럼 얘는 얼마 나와? 절대값 a의 루트 얼마 나와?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라고 해서 이런 공식이 있지. 그러니까 공식을 외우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 뭐 하기 위해서? 빨리 풀기 위해서. 그러면 지금 이거 그대로 따가지고 올 거야. 그대로 따가지고 오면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십이보다 작다 이렇게 나왔지. 그러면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이거니까 절대값 a분의 일 얼마야? 루트 b제곱 이에이 제곱은 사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플러스 사비가 십이보다 작다. 그런데 얘는 사 앞으로 끄집어내면 이로 나올 거고 a제곱 플러스 b가 얼마? 십이. 그래서 얼마야? 루트 a제곱 플러스 b가 얼마보다 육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냐 안 맞냐? 근데 여기서 생각을 할 거야. 양변 제곱하면, 그치? 양변을 제곱하면 a제곱 플러스 b 나오잖아. 그 여기는 얼마 나와? 삼십육 나오겠지. 음수 부분을 할 필요 없어. 왜냐하면 이 아이는 뭐기 때문에 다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럼 됐어 안 됐어? 이해가 안 가? 그럼 생각할 건데 봐봐. 선생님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까지 해놓고서 애들이 뭐하냐면 막막하게 아무것도 못해. 아, 왜 못해 저거는? 문제에서 순서상 구, 개수 구하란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첫 번째 A가 일이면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B는 일, 이, 점점점 어디까지? A가 일이면 얘는 삼십오가 되겠지. 그럼 A는, B는 얼마? 삼십사까지 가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몇 개가 돼? 여기서 순서상? 삼십사 개 나와 안 나와? 나오겠지. 두 번째 A가 이야. B는 A가 이면 이는 사니까 넘어가면 삼십이가 되겠지. 그럼 B는 일부터 시작해서 삼십이니까 삼십일까지밖에 안 되겠지. 그러니까 몇 개? 삼십일 개. 순서상. 세 번째 A가 삼이야. 와라. 그럼 B는 일부터 삼, 삼은 구니까 구 빼면 얼마 나오니? 이십칠 되겠지, 그치? 그럼 점점점에서 어디까지? 이십육까지. 그러니까 순서상 몇 개가 돼? 스물여섯 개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네 번째 A가 사야. 그럼 B는 일부터 점점점점 사면 사, 사, 십육. 그 넘어가면 B는 이십보다 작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얼마 돼? 십구까지. 그래서 순서상 몇 개가 돼?
사.
열아홉 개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 다음에 다섯 번째 A가 오가 돼. A가 오면 오, 이십오. B는 일부터 점점점에서 얼마까지? 열 개까지밖에 못 가겠지. 오, 이십오 넘어가면 십일보다 작아지니까. 그치? 그러니까 순서상 몇 개 나와? 열 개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A가 육이면 육, 육에 삼십육이니까 더 이상 나올 수 있어 없어? 없겠지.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애는 삼십사, 삼십일, 이십육, 십구, 이십. 이거 다 더하라는 얘기 맞아 안 맞아? 그럼 다 더하면 몇 개 나와? 어, 백이십 개가 백이십 개가 되겠지. 이해 가냐 안 가냐? 됐어? 오케이? 음. 일단 여기까지.